아, 이렇게 완전 대품으로 라즈베리. 와, 진짜 예쁩니다. 송이송이. 이게 한 송이라는 게, 와, 색감 진짜 끝내주죠. 와, 라즈베리 요번에 소품 아이들 좀 데려갑니다. 예쁘죠? 저는 이 비키클레어가 참 예쁘더라고요. 근데 베란다에서는 아래쪽이 거의 흰색에 가깝게 피는데 여기는 확실히 햇볕이 좋으니까 아래쪽 요렇게 줄이 선명합니다. 비키클레어 제가 최애인 것 같습니다. 오브뷰티 정말 예쁘죠? 이렇게 다발로 한 줄기에 이렇게 피네요. 스타일이. 그래서 이렇게 꼭 뭉쳐서 이렇게 펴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진짜 다발꽃. 요거 타이의 프린세스 요렇게 하얀색인 요런 타이에 요렇게 핑크가 살짝 물들은 거, 요렇게 핑크 색깔 요게 한 줄기예요. 그리고 여기 꽃몽이는 완전 핑크죠. 요게 한 나무인데 요렇게 타이의 변이가 정말 정말 예쁩니다. 요렇게 변이도 너무 예쁘죠. 요렇게 어떤 아이가 필지 요렇게 여러 갈래갈래마다 다른 게 피는 우리 타이에 요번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칸탕메이가 지금 완전 초대품인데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 꽃몽이들 이렇게 꽃 너무 예쁘죠. 제가 이제부터는 이 꽃 관리, 이 꽃이 지고 난 후에 이 차, 삼 차 계속 꽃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뿅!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 대품 아이가 이제 꽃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추천, 강력 추천드립니다. 칸탁 퍼펙션에 빠지면 절대 헤어날 수 없는 비키클레어 색감 같죠? 근데 조금 꽃몽이가 작아요. 비키클레어보다는 그거가 좀 다른 점 같아요. 좀 색깔이 좀 비슷합니다. 그렇게 보이네요. 지금 아주 대품인데요. 여기
요거 지금 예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요거 꽃대 자국입니다. 여기가 개화가 엄청 났었어요. 일 차 개화가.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차 개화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렇게 꽃대가 피고 나면 이게 꽃이 폈죠. 그러면 얘를 여기만 잘라주세요. 여기만, 여기만. 그러면 다음 순, 다음 마디마디 이렇게 순들이 있잖아요. 다음 순에서 계속 이 차, 삼 차 꽃이 핍니다. 요거 전체를 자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꽃몽이 없어도 여기 순, 애기 순이 여기 조그만 게 있으면 다음 꽃대가 올라온다는 거. 그래서 요 전체를 자르시면 안 돼요. 요렇게 꽃이 올라온 요 자리, 여기만 가위로 싹둑 자르시면 다음 애기순에서도 이렇게 꽃대가 지금은 얘랑 같이 오르고 있지만 요렇게 애기순만 있을 수 있습니다. 요 작은 애기순에서도 꽃몽이가 올라오고 이 차, 삼 차 계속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뭐 백 일 동안 이제 꽃이 핀다고 하니까 이제 늦게 사셔도 충분히 꽃 보시고 이 차, 삼 차까지 꽃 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꽃대 여기서 여기까지 막 아래쪽까지 이렇게 전지를 많이 해주시는 제가 그 영상을 봤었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꽃대만 여기만 바짝 잘라주시면 돼요. 그럼 애기순, 제일 작은 애기순에도 이렇게 꽃이 올라옵니다. 꽃 이렇게 애기순이 작다고 해서 꽃이 없는 게 아니에요. 다 품고 있으니까 다음 꽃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꽃몸 관리 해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새벽에 제가 농장에 다녀왔습니다. 늘 예쁜 아이들이지만 이제 리갈의 가장 절정에 이르는 것 같아요. 요렇게 라즈베리입니다. 요번에 라즈베리 아이들이 좀 많이 입고되었으니까 그동안 라즈베리 구마, 구매 못하신 꽃님들 라즈베리 요렇게 꽃대 계속 있습니다. 꽃대 라즈베리입니다. 그리고 또 발렌시아나가 입고가 많이 되었어요. 요렇게 꽃대 진짜 많죠. 요렇게 발렌시아나의 사랑스러운 핑크가 발렌시아나 좀 많이 입고됐으니까 요 아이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지몬은 뭐 이제 너무 많은 꽃님들이 알고 계시고 구매도 많이 하셨죠? 이 로지몬 요 아이. 그 다음에 얘는 타이앱 제가 변이를 지난번에 좀 중품 정도 아이들을 팔았는데 요 아이는 타이앱 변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소품이에요. 얘는 타이앱 일반 요 아이 타이앱도 좀 있습니다. 변이는 하나뿐이네요. 그 다음에 얘는 안티고 요 색상 요런 아이들이에요. 옷모습 계속 꽃 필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레이디 뷰티. 레이디 뷰티 진짜 사이즈 요번에 조금 좋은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얘가 제일 작은 것 같아요. 들어온 아이 중에서 레이디 뷰티 농장 사장님 추천 레이디 뷰티. 그 다음에 얘는 비키 클레어. 아우, 비키 클레어가 요렇게 사이즈가 좀 있는 애가 들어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가늘가질한데 몸이 커지다 보면 좀 굵어집니다. 그래도 비키 클레어가 요번에는 좀 사이즈가 좀 좋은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셔니 오브 뷰티. 요런 늘 요런 얘네들은 목질화가 좀 됐어요. 마셔니 오브 뷰티는 요렇게 목질화가 된 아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마셔니 오브 뷰티는 늘 튼튼하고 아주 제일 큽니다. 이렇게 중간쯤 되면 제가 특가 상품, 얘 너무 예쁩니다. 얘. 우와, 이게 주황빛도 아닌 것이 핑크빛도 아닌 것이 너무 화려하죠. 꼭 피치색, 피치색 같기도 해요.
그 아이 요즘에 없어서 못 판다고 하는데 이 아이로 대리만족하실 분, 이 아이 칠천 원입니다. 네 개 있어요. 칠천 원. 사이즈는 거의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구호분에 요렇게 칠천 원에 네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퍼플 집시. 요 아이가 퍼플 집시 소품이고요. 요 아이는 대품, 중품, 뭐 중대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중대품일 때 요렇게 퍼플 집시 꽃을 또 구경하기 쉽지 않거든요. 요 아이 진짜 신기하게 생겼죠. 정말 매력 있어요. 요거 퍼플 집시, 요거 중품입니다. 요거 중품보다 조금 큰데요. 요거 저렴이 삼만 오천 원. 우리 지난번에도 중품 정도 삼만 오천 원에 판매했지만 얘는 중대품인데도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퍼플 집시 변이입니다. 완전 대품이죠. 요 아이 얘도 특가 오늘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 어렵죠. 그리고 또 얘는 대리입니다. 대리 지난번에 막 중품 없어가지고 그랬는데요. 소품이지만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어서 여름 거뜬히 날만한 아이들이고 꽃대 많이 있습니다. 대리. 그리고 터키시 커피 중품 다 나갔고요. 중대품 다 나갔습니다. 요 아이도 터키시 커피. 그 다음에 노비타가 몇 개 입고되었어요. 이거 노비타 소품입니다. 그리고 얘가 중품 이상 되는 아이예요. 노비타. 얘는 삼만 원, 얘는 이만 원 동일하게 가겠습니다.